주린이들의 멘탈 강화 방송 돈다방미스리 유월 십삼일 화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유월 중순인데요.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는 돌아갈 수는 없지만 돌아볼 수는 있고 그리고 반드시 돌아봐야 된다라는 <laughs> 이야기를 제가 종종 하는데요. 하반기 증시를 예상하기 위해서 상반기를 어떻게 보냈는지 그리고 제가 작년 연말에 예상했던 그대로 움직이고 있는지 혹시 제가 놓친 게 있지 않은지를 자꾸 돌아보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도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은요. 작년 연말 분위기가 어땠냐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달 뭐 산타랠리가 있냐 마냐 뭐 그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전반적인 이 애널들의 분위기는 이천이십삼 년도 주식시장을 상당히 좋지 않게 봤어요. 그래서 어, 뭐 시사방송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윤석열 정부 때문에 이천 포인트가 깨진다. 증시가 박살날 것이다. 뭐 주식을 다 팔아라. 뭐 이렇게 설레발을 치는 분들도 계셨죠. 그때 제가 이제 그런 시사방송 하시는 분들에게 어, 그러니까 시사만 하시고 특히 뭐 다른 건 모르겠습니다만 이 주식이라는 부분은요. 약간 경제와 뭐 이런 것들과 또 다른 어떤 약간 뭐라 그럴까요? 아주 또 신비한 뭔가 다른 분야이기 때문에 그 시사방송을 시청하시는 분들께 아, 주식을 다 팔아라 이렇게 얘기하는 건 좀 조심해달라는 이야기까지 제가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제가 돈다방미스리 청취자분들께는 이렇게 멘탈을 잡아드렸죠. 윤석열 따위가 대한민국 코스피 이천 포인트를 깰 수 없다. 제가 지켜본 그리고 제가 경험한 저와 함께한 대한민국 주식시장 코스피는요. 그 이천 포인트가 되기까지 정말 수많은 노력과 수많은 눈물과 엄청난 개인들의 정말 정말 피가 섞인 지수입니다. 그래서 이천 포인트는 깨기가 쉽지 않다. 그리고 삼천 포인트는 당연히 어렵지만 약간 코스피 밴드를 크게 봤을 때 크게 잡아두고 박스권 장세를 유지하면서 아주 버라이어티하고 아주 파란만장한 종목 장세, 개별주 장세를 예상을 했었습니다. 어, 제가 그렇게 예상을 하고, 어, 지금 상반기를 보내고 있는데 아직까지 미쓰리의 이야기가 예, 틀리지 않았죠. 물론 이천 포인트는 깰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코로나가 터지자마자 이천 포인트가 단번에 깨지면서 거의 천사백구십이 포인트인가요? 거기까지 확 밀어냈습니다. 그리고 구일일 테러 때도 그랬었었습니다. 물론 구일일 테러 때는 뭐 이천 포인트까지는 아니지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러니까 그 정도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완전히 그 지수대를 붕괴시켜서 경제를 훼손해서 오랫동안 질질질질질 힘들게 만들었던 그 힘들게 만드는 과정 속에서 기관들 손절하고 개인들 막 다 빠져나가고 하는 그 모든 과정, 그런 재료가 아닌 이상엔 구일일 테러 때도 확 빠지고 바로 반등하고 더 상승하고, 그리고 코로나 때도 확 빠지고 바로 반등하고 재상승하고 이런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올해 물론 어떤 뭐 악재가 나왔을 때 코로나 때처럼 단발적으로 이천 포인트를 확 깰 수는 있지만 이천 포인트가 그렇게 뭐 윤석열 정부 따위가 깰 수 있는 그런 지수가 아니다는 얘기를 계속 각인시켜드렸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저는 지금 이천육백 포인트가 뭐 그렇게 흥분할 상황도 아니고 저는 당연히 그렇게 알고 있었고, 그리고 여러분들도 돈다방미스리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대한민국 주식시장에 공식 같은 게 있다고 말씀드렸죠. 어, 어떤 재료가 이제 어떤 재료라기보다 어떤 이제 경제를 훼손시킬 수 있는 어떤 악재가 터져서 이제 외국인들이 팔고 기관들도 손절하고 개인들도 막 반대매매 나가고 투매하고 그러면서 이제 주식시장이 너덜너덜해진 상태에서 옆으로 계속 횡보하는 과정 속에서 어느 순간 외국인들이 질금질금 한국 주식을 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 하고 돌아보면 한 백 포인트, 이백 포인트 정도 올라와 있어요. 이제 그때 되면 기관들이 어이구 외국인들이 사주니까 괜찮겠네, 이제 바닥인가 보다라고 외국인들이 사준 그 주식에다가 발을 담그죠. 근데 문제는 지난번에 손절을 하고 나갔기 때문에 기관들도 돈이 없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대한민국 코스피 시장 이천사백, 이천오백 포인트 정도가 되면 기관들이 무슨 짓을 한다고 했죠? 펀드를 만들어 판매합니다. 그래서 지갑이 두꺼워진, 돈이 많아진 기관들이 주식 시장에 뛰어들어서 종목을 매수해서 지수를 올려놓고, 그렇게 이제 한 이천육백 포인트 정도가 되면은 이제 그때부터는 개인들이 정말 눈이 돌아갑니다. 지금 주식 사야 돼. 특히 주린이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천팔백, 이천구백, 삼천 포인트에도 주식을 샀기 때문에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매집해온 이 이천육백 포인트가 엄청나게 매력적이어 보이거든요. 제가 이 얘기를 해드렸어요. 분명히. 그러면서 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제가 경험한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마치 어떤 공식 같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패턴이 한번 휙 지나가고 또 바닥을 막 기다가 또 새롭게 또 이런 패턴이 휙 만들어지고, 그런데 한 가지 조심해야 될 점이 뭐냐면 맨 처음에 대한민국 주식시장에 외국인들이 들어왔을 때는요, 그들은 대한민국 주식시장을 매수하고 꽤 오랫동안 유, 유지했습니다. 근데 요즘에 외국인들은요, 현물뿐만 아니라 선물 시장도 건드리고 있고, 외국인들은 아, 이제 대한민국 주식시장은 단타의 재미가 있구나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매수해서 뭐 얼마 동안 매수를 했느니 마느니 뭐 매집을 했느니 하지만 걔네들은 언제든지 팔고 튀어나갈 수 있는 애들입니다. 현물을 팔지, 팔지 않아도 선물을, 파생을 팔아서 수익을 내던 걔네들은 대한민국 주식시장에서 단타를 치려고 하는 지금 생각이 많기 때문에 저는 요즘에 이 주식 같은 데 나오는 거 보면 외국인들이 뭐 몇 조를 매수했네, 다 의미 없는 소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작년 연말에 어, 이천 포인트는, 이천 포인트는 깨기 쉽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대신에 이, 그 코스피 상단을 제가 정해드리진 않았죠. 저는 한 이천칠백 포인트 선을 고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제가 올해 코스피를 아마 그 예상할 때 약간 두툼한 그 박스권, 그러니까 한 이천이백에서 한 이천칠백 포인트 그 선에서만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작년 연말에 삼천 포인트는 어렵지만 이천 포인트는 깨지 못할 것이며 박스권 안에서 종목 장세가 화려하게 펼쳐질 것이다라는 것이 아마 그 정도 포인트를 머릿속에 염두에 두고 여러분들께 전해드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천육백 포인트가 됐지만 삼천 포인트를 노래 부르는 전문가들이 생기기 시작했지만 그런 것에 흔들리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자, 유월 십이일 뉴욕 증시를 좀 점검해 보면은요. 삼 대 지수가 모두 상승 마감했습니다. 자, 다우지수가 영 점 오육, 에스앤피 오백이 영 점 구삼, 나스닥이 일 점 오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자, 이날 상승한 이유가요. 유월 에프오엠씨 회의 그리고 오월달 소비자 물가 지표를 앞두고 상승했다고 합니다. 자, 이게 무슨 소리냐. 자, 여러분, 주식이 가지고 있는 원리가 뭐냐면 재료를 선반영한다. 미래의 재료를 땡겨 쓴다 이겁니다. 유월 에프오엠씨 회의는 우리나라 시간으로 유월 십오일 새벽에나 확인이 가능하고요. 오월 소비자 물가 지표도 지금 오늘이 오월 십삼일 화요일인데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끝난 다음에 뉴욕 증시 시작될 쯤 확인이 되는 지표입니다. 그런데 왜 이날 뉴욕 증시는 상승했느냐? 재료를 선반영하는 습관이 있다, 본, 있다 보니 이미 주식시장은 아, 유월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금리 동결될 거야. 선반영. 아, 오월달 소비자 물가지표 지금 월가 전문가들이 사 점 영까지 내려올 거래. 선반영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상황에서 조심해야 될 점이 뭐냐면 설사 소비자 물가 지표가 예상치보다 높게 나오고 만약에 유월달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금리를 인상한다. 그러면 주식시장이 예상과는 달리 움직이니까 하락하겠죠. 그런데 만약에 예상처럼 유월달 에프오엠씨 회의를 동결하고 그리고 소비자 물가 지표가 예상치만큼 나온다고 해도 주식시장은 올라가기가 어렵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연준에서 유월달 금리를 동결하겠다라고 하면서 우리 금리 동결 이제부터 계속 할 거야, 금리 인상 안 할 거야 라고 선언하지 않고 칠월달 금리 인상 할 수 있어. 그런데 유월달은 잠깐 쉬다 가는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해놨기 때문에 유월달 에프오엠씨 회의가 끝나면 당장 칠월달 금리 인상 가능성으로 확 분위기가 넘어갈 겁니다. 물론 저는 칠월달 금리 인상 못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연준의 금리 인상은 서울에서 부산까지 도보로 여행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진짜 지금 미국이 경제를 확신하고 있다면 좋을 때 금리 인상을 후다닥 해버리고 금리 동결시켜버리는 게 낫지. 어설프게 쉼표를 주는 듯 금리 동결을 하고 칠월 달에 또 금리 인상을 한다? 허공에 삽질하는 짓이고요. 이 얘기는 다른 말로 지금 연준이 미국 경제에 대해서 자신이 없다라는 거를 의미한다라는 것이 제 시황관입니다. 자, 이슈를 좀 점검해 볼게요. 자, 지금 뉴욕 증시가 뭐 에스앤피 오백이 뭐 다시 고점을 갱신했느니 막 이렇게 난리브루스를 치는데, 제가 어제 방송에서도, 어제 새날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리고 돈다방 미스리에서 매일매일 노래를 부르지 않습니까? 뉴욕 증시는 크게 뺄 생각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제 제가 새날 방송에서도 설명해 드렸지만 미국은요, 지금 경제 지표가 길게는 십오 개월, 짧게는 한 뭐 육, 칠 개월 전부터 이미 정점을 찍고 지금 내려오고 있어요. 근데 뉴욕 증시에선 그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전문가들은 뭐라고 합니까? 내년에 미국이 경기가 둔화될 확률이 뭐 떨어졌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받아들이기 어려운 진실이지만 받아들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저는 주식하시는 분들은요, 더 냉정하게 그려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인생을 살아가면서 지혜롭게 살기 위해서는 나의 장점을 조금 작게 보고 상대의 그 강점을, 장점을 좀 크게 봐라. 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저는 그 얘기를 어떻게 주식시장에 접목시키냐면, 호재는 조금 이렇게 감에서 보고 악재는 조금 크게 보자. 뭐 이런 거, 이렇게 이제 접목을 시키는데, 미국은요, 지금 경제가 좋지 않습니다. 너 그거 어떻게 알아? 저는 이미 머릿속에 미국에서 발표하는 모든 경제지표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 또 하나, 일월 달부터 뭐 아마존, 뭐 마이크로소프트, 야후, 그리고 얼마 전에 엘에이 타임즈까지 감원을 하죠. 구조조정을 하죠. 자, 경제가 좋으면요, 구조조정을 하지 않습니다. 그거를 다시 한번 머릿속에 염두에 두시고요. 자, 만약에 미국에서 미국 주식시장이 하락하는, 이제 정점을 찍고 하락할 때 무엇을 재료로 쓰느냐. 아우, 우리 미국 경제가 더럽게 안 좋아요. 이게 아니라 지네도 안 좋으면서 시선을 다른 데로 돌리는 거죠. 아, 유럽이 안 좋아서, 혹은 뭐 중국 경제가 안 좋아서, 뭐 혹은 진짜 어제 새날 방송에서 야수님이 얘기한 것처럼 뭐 한국 경제가 안 좋아서 라는 식으로 핑계를 넘길 겁니다. 자, 어쨌든 우리가 그것까지 감안을 하고 지금 이슈를 점검해 보면 뉴욕 증시가 지금 계속 상승하다 보니까 미국의 경기 연착륙 기대가 커지고 있고, 그죠? 자, 여러분 왜 지금 전문가들이 미국 경제가 연착륙할 것이다, 미국 경제가 회복될 것이냐라고 보고 있냐면, 이미 돈다방 미쓰리를 한 몇 개월 동안 청취하신 분들은 머릿속에 답이 있어요. 자, 제가 남녀 관계로 미국의 경제 지표를 설명해 드렸습니다. 삼월달 실리콘밸리 뱅크 사태로 인해서 소비가, 그러니까 투심이 위축됐고, 그래서 사월 달에 발표하는 삼월달 관련 경제 지표는 모두 거의 대부분 부진하게 나왔습니다. 물론 미국 경제 지표는 길게는 십오 개월, 짧게는 칠, 팔 개월 전부터 정점 찍고 둔화됐지만 그 하락하는 그 갭이 있잖아요. 그 갭이 삼월 달에 완전히 경제 지표가 푹 꺼질 정도로 안 좋았었습니다. 그러다가 사월이 되니까, 그러니까 오월 달이 되니까 사월 달 경제 지표가 잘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제가 이렇게 표현해 드렸죠. 남녀가 연애를 하다가 크게 싸운다. 크게 싸워서 너 이 새끼 너 왜 그랬어? 라고 하다가 그래 우리 헤어져! 그러고 딱 헤어졌는데 싸울 때는 감정 때문에 막 그냥 하다가 집에 돌아와서는 어 진짜 우리 헤어지면 어떻게 하지? 우리 좋았던 추억이 되게 많은데 이래서 막 진짜 헤어지면 어떻게 하지? 어, 연락 안 오면 어떻게 하지? 이렇게 막 걱정하고 있다가 남자친구가 혹은 여자친구가 자기야 미안해. 우리 화해하자. 그랬을 때 헤어질 줄 알았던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헤어지지 않고 화해를 했다. 다시 재회를 했다. 그러면 애정이 더 깊어진다. 제가 그렇게 비유해드리면서 오월 달에 발표되는 사월 달 관련 경제지표는 좋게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지금 유월이잖아요. 미쓰리 예상대로 사월 달 경제지표는요, 미국의 무역 적자를 제외하고는 거의 대부분 다 좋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유월 달에 발표되는 오월 달 관련 경제지표는 혼조세로 나올 것이다 라고 표현을 해드렸죠. 문제는 뭐냐면 이런 흐름을 보지 못하는 그 무능한 전문가들이 무슨 짓을 하고 있냐면 오월 달에 발표되고 발표된 사월 달 관련 경제지표들이 잘 나오다 보니까 미국 경제 바닥 찍었네, 미국 경제 회복하고 있네라고 지금 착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뉴욕 증시가 저렇게 올라가는 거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뉴욕 증시가 올라가는 이유가 뭐라고요, 여러분? 투자자들이 하반기에 에이, 연준이 금리 인하하겠지. 그래서 이미 주식시장은 하반기에 연준이 금리를 인하할 거야까지 그 재료까지 지금 땡겨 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올라가기 시작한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이슈가 좋은 게, 그러니까 좋아 보이는 게 상당히 많습니다. 제가 지금 설명해 드렸던 것처럼 미국의 경기 연착륙 기대감, 또 금리 인상 막바지 도달 기대감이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가스라이팅 시켰던 부분 중에 또 뭐가 있냐면 경제 지표들은 그리고 경제는 각자 가지고 있는 특성에 따라서 시간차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작년 연말에 그렇게 칠십오 비피까지 내리 금리 인상을 했어요. 그리고 올해 들어와서 금리 인상폭을 확 줄였습니다. 그런데 마치 작년 연말에 칠십오 비피 금리 인상 네 번 한 거, 오십 비피 금리 인상한 거, 올해 오월 달까지 금리 인상 이십오 비피씩 계속한 거, 그게 마치 과거 일로 그냥 넘겨버리는데 금리 인상을 그렇게까지 한 것에 대한 어떤 후폭풍이 분명히 하반기에 있을 것이라고 저는 지금 계속 노래를 부르고 있어요. 근데 전문가들은 에이, 이제 금리 인상 끝났어, 이제 악재 끝났어, 올라가는 거야 라고만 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날 뉴욕 증시가 상승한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오월달 소비자 물가 지표가 사월에는 사 점 구였는데 이번 달에는 예상치가 사 점 영입니다. 예상치를 너무 지금 낮게 잡아서 걱정이에요. 한 예상치를 한 사 점 오 정도만 겸손하게 잡아도, 그러니까 전월 대비 한 영 점 사 퍼센트 정도만 둔화되게 그렇게 겸손하게 잡아도, 만약에 예상치가 진짜 만약에 사 점 오 이하로 막 사 점 영 이렇게 나오면 완전 뉴욕 증시는 우와 이제 진짜 인플레이션 둔화됐다라고 할 텐데, 이것들이 지금 예 심장이 벌렁거리고 막 눈의 시각이 막 눈동자가 돌아가고, 제가 그랬죠. 주식시장 이렇게 되면 사람들이 눈동자가 돌아간다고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소비자 물가 지표를 지금 사 점 영까지 전월 대비, 그러니까 전년 동월 대비 비교로 했을 때 영 점 구 퍼센트까지 확 다운시켰습니다. 자, 이게 어떤 상황을 일으킬 거냐. 만약에 오늘 밤에 발표되는 오월달 소비자 물가 지표가 예상치 사 점 영보다 단 영 점 일이라도 높게 나온다면 시장이 아이고 큰일 났네. 인플레이션이 예상치보다 높게 나왔네. 연준이 계속 금리 인상하겠네. 아이고 우리는 금리 인하할 줄 알았는데 나가리 됐네. 물, 물 건너갔네. 이렇게 실망을 하게 될 거라고요. 그런데 연준은 칠월 달에도 금리 인상을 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투자자들은 굉장히 복잡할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자, 이 시점에서 사월 달에 오펙 회의에서 오월 달부터 감산하겠다고 했을 때 국제 유가 백 달러 간다고 떠들어댔던 전문가들 다 반성문 쓰세요. 제가 못 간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오히려 제가 그때 유가보다 훨씬 가격이 다운될 것이다. 왜? 국제 유가는 앞으로 경제가 좋아지지 않을 거라는 것을 예상해서 수요가 줄어들 거라는 것을 감지해서 감산을 한 겁니다. 근데 지금 국제유가 얼마입니까? 칠십 달러 깨졌잖아요. 하물며 뭐 또 칠월 달부터 또 감산하겠다고 추가 감산하겠다고 해서 다시 전문가들이 국제유가 올라갈 수 있다고 하지만 그렇지 않을 거라고요. 문제는요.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주식시장이 이러면은요. 에이 안 좋을 것 같아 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갑자기 예상보다 좋아지면 눈이 돌아갑니다. 자, 당장 지금 골드만삭스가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연말에 사천 갈 것이다라고 했는데 사천오백으로 상향 조정합니다. 금리 인상이 성장에 미치는 영향이 이미 소진됐다라는 헛소리를 하는 거죠. 자, 그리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시월 저점에서 이십 퍼센트를 상승했기 때문에 이제 뉴욕 증시는 강세장에 진입했다라고 합니다. 이게 여러분 얼마나 시대의 개소리냐면, 자, 다른 말 필요 없고 돈다방미스리 오래 들으시는 분들은 얼마 전에 연초에 이런 얘기 들으셨을 거예요. 뭐 나스닥이 뭐 고점 대비 얼마를 하락해서 세장에 진입했네 막 이런 얘기 했을 때 제가 뭐라고 했냐면, 저렇게 얘기하지만 또 살짝만 올라가면 또 약세장에서 탈피하고 약세장 이야기 쑥 들어가고, 그러니까 약세장이면 어떻게 할 거냐. 뭐가, 뭐가 문제냐. 그러니까 오히려 저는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작년 시월 저점 대비 이십 퍼센트 상승했으면 이제 다 상승한 거지, 마치 이제부터 작년 시월 달 대비 이십 퍼센트 상승했으니까 이제부터는 다시 또 상승할 거야. 그러니까 이러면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면 엿대는 겁니다. 저는 이제 이런 걸 보고, 아, 이제 드디어 이제 투자자들이나 전문가들이나 눈 돌아갔구나, 이제. 그 얘기는 다른 말로 뭡니까? 미쳤구나입니다.
자, 웰스파고는요, 의외로 어, 미국의 금리 인하 확신할 수 없고 동결도 마찬가지다라고 하면서 조금 그 뉴욕 증시가 빠질 거라고 보고 있는데요. 그 근거가 뭐냐? 고통스러운 차입 증가, 자, 이자 증가, 대출 증가, 그리고 일부 분야에서 높은 재고 발생. 이건 뭐예요? 경제가 안 좋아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 그리고 실, 실적 감소분이 민간 업종의 대부분에서 완전하지 않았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시장이 지나치게 자기만족에 빠져 있다라고 표현합니다. 굉장히 우아하게 표현했네요. 그죠? 저는 그냥 투자자들이나 전문가들이나 눈 돌아갔다. 자, 지금 여러분 유월 중순입니다. 아직 상반기가 끝나지 않았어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돌아가는 꼬라지를 보면 정말 이런 표현이 좀 과격하지만 다들 미친 것 같아요. 예. 당장 뱅크 오브 아메리카 다시 이야기하면 작년 시월 저점 대비 이십 퍼센트 상승했는데 이게 강세장에 진입했다는 신호기 때문에 앞으로 더 갈 것이다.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사람이나 주식이나 뭐가 있냐면요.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사람이 죽기 전에 에너지가, 그러니까 촛불이 꺼지기 전에 가장 밝다고 하죠. 그러니까 사람도 죽기 전에 후아 막 이런, 이런, 이런 경우 있잖아요. 왜. 그것처럼 촛불이 꺼지기 전에 가장 화려한 것처럼 촛불은 그냥 꺼져버리지만 증시에 반영을 한다면 지금이 가장 화려할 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얘기는 앞으로 뭐예요? 하반기에 조심하셔야 돼요. 어느 구름에서 비가 올지 모른다. 예. 제가 오늘은 그리고 앞으로도 상반기 점검을 계속하면서 하반기를 볼 거기 때문에 계속 이야기가 좀 늘어지고 있는데, 예, 어, 좀, 예, 미쓰리가 왜 저러는지 이해해 주시고요. 예, 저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 예, 내일은 조금 과거 이야기를 덜 하겠습니다. 예, 내일 화요일 뉴욕 증시 가지고, 예, 소비자 물가 지표가 과연 어떻게 나왔는지, 미쓰리는 지금 예상보다 높게 나올 거라고 보고 있는데 과연 하여튼 이번에 어떻게 될지 잘 정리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내일 방송에서 뵐게요. 고맙습니다.